슈퍼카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파워, 럭셔리, 그리고 첨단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SUV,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BMW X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비엠더블유가 선보이는 가장 대담하고 혁신적인 모델 중 하나로 스포츠카의 짜릿한 성능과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편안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팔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퍼포먼스와 품격, 그리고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궁극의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다시 한번 미래형 모빌리티의 방향을 제시하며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팔의 외관 디자인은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거대한 차체와 유려한 공기역학적 라인은 파워와 자신감을 표현하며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인 조명이 들어오는 kidney grille은 더욱 커지고 입체적으로 진화했습니다. 여기에 초슬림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볼륨감 있는 보닛과 넓은 숄더 라인은 근육질의 힘을 강조하며 쿠페 스타일의 루프라인은 역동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더합니다. Frameless door, flush door handle, 그리고 이십삼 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드러내며 후면부의 얇은 엘이디 라이트 바와 네 개의 머플러는 이 에스유브이의 강력한 성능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진정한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 플래그십 모델인 엑스팔 엠 컴페티션은 사 점 사 리터 브이일 twin turbo 엔진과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최대 칠백오십 마력과 칠백오십 엔엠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최신형 팔 단 엠스 탭트로닉 변속기와 비엠더블유의 xDrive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즉각적이고 강력한 출력을 전달합니다. 영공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단 삼 점 육 초로 슈퍼카 수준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엑스엘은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 후륜 조향 시스템, active roll 안정화, 그리고 torque vectoring 시스템 덕분에 이 대형 에스유브이는 마치 스포츠 쿠페처럼 민첩하고 정밀한 코너링을 선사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심지어 winding road에서도 완벽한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BMW 엑스팔은 완벽한 럭셔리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최고급 메리노 가죽, 크리스털 포인트, 그리고 맞춤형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신 iDrive 가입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완벽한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제공합니다. 기어 selector에는 크리스털 소재가 사용되어 시각적 만족감을 높였고 각종 컨트롤 버튼은 세밀하게 가공되어 최고급 시계처럼 정교함을 자랑합니다. 좌석은 승객의 편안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좌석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을 모두 지원하며 뒷좌석 승객은 항공기 일 등석 수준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별 터치스크린, 접이식 테이블, 그리고 panoramic glass roof는 하늘빛을 실내로 부드럽게 끌어들이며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하만 카돈 또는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 홀 수준의 음향을 제공하며 뛰어난 방음 성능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안전성과 기술 면에서도 BMW 엑스팔은 새로운 기준을 씁니다. 최신 자율주행 지원 시스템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회피 보조, 자동 주차 시스템을 포함하며 주행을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증강현실 기반 주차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 야간 시야 보조 시스템까지 갖춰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디지털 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항상 최신 소프트웨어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천이십구 BMW 엑스팔을 운전하는 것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입니다. 강력한 가속, 민첩한 핸들링, 그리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는 언제나 자신감과 통제력을 느낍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트랙에서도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완벽하게 대응하며 궁극의 드라이빙 머신이라는 비엠더블유의 철학을 완벽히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팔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비엠더블유의 미래 비전을 상징하는 걸작입니다. 뛰어난 퍼포먼스, 정교한 기술, 그리고 절대적인 럭셔리를 모두 품은 이 차량은 그 어떤 경쟁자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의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이 차를 모는 순간 당신은 비엠더블유가 왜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자동차 브랜드 중 하나인지 단번에 느끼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슈퍼카 리뷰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차량들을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당신의 열정을 도로 위에 펼치세요. 미래의 주행은 이제 BMW 엑스팔과 함께 시작됩니다.